기업을 때려 세금 거둘 생각하지 마시고 기업이 잘 되게 하십시오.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가 세수 부족을 이유로 또다시 법인세 인상을 시사하며 기업들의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기업을 때려서 세금을 걷는 정책이 아니라 기업이 잘 되게 만들어서 스스로 세금을 더 내게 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법인세율을 낮췄기 때문에 나라 곳간이 텅 비었다고 주장하지만 법인세 수입이 줄어든 건 세율 탓이 아닙니다. 기업 실적 부진 때문입니다. 2022년 법인세 수입은 100조 원이 넘었지만 2024년에는 60조 원대로 급감했습니다. 반도체와 IT 업황의 악화, 고금리와 고비용의 부담, 그리고 규제 리스크 등 기업 경영 환경이 악화된 탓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법인세 인상, 감세 철회 같은 증세 정책과 상법 개정, 노란봉투법 같은 반기업 규제 입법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성장은 외면한 채 사실상 징벌적 정책만 고집하고 있는 셈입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야 법인세도 더 많이 거둘 수 있습니다. 이는 경제 원론이고 시장 상식입니다. 세금은 갈취가 아니라 성과의 산물인 것입니다. 세수 부족이 문제라면 퍼주기식 포퓰리즘 예산부터 줄이고 기업 활력을 회복시키는 것이 먼저입니다. 증세 드라이브가 아니라 성장 선순환을 만드는 것이 진짜 코스피 5천의 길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